대부분 이렇게 산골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미리 이렇게 자기가 들어갈 장소가 정해지면 우리가 볼 수 있고 가꿀 수 있는 유실수라든가 이렇게 뭐 산에다가 뭔 도라지를 심는다든가 이렇게 해서 미리 심어 놓으면 자기가 들어와서 생활하면서 그것을 바로 생산할 수 있어요.
아,
그래서 미리 그런 것을 준비해 놓으면 참 좋겠다.
네.
저는 이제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은 와서 생활해 보니까 그게 좀 필요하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노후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2의 인생을 여기서 시작한다, 이런 마음으로 오면 분명히 적응하는 데 편하고 좋고, 그다음에 자기 삶이 어쩌면 거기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자신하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실제로 산에서 살려고 오셨다가 한 몇 달 살다가 안 되겠어가지고 내려가신 분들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 예, 예. 도시에서 얻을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. 제가 오래전에 이제 담배를 좀 많이 피워가지고 기관지가 안 좋아요. 근데 맑은 공기가 있잖아요. 그다음에 이 아름다운 풍광이 있잖아요. 그다음에 나만의 그 사유 시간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저한테 다 오니까 도시에서 느끼는 그것보다도 여기에서 얻는 것이 더 크다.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. 그래서 하루 이틀 견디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적응이 되고 도시 생활은 이제 적응이 안 되는 거야. 집에 가면 집사람도 여기 이 생활이 안, 이거 보니까 한심스럽잖아요. 안 와. 근데 이제 집도 되고 뭔가 이렇게 좀 여건이 갖춰지니까 요즘에는 가끔씩 와요. 그나마. 그래서 언젠가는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아직은 아니지만.
예.
언젠가 이 숲속 작은 집이 아내에게도 마음 편히 쉴 곳이 되기를 자연인은 바라고 있습니다.